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한 주간의 행적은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것이 바로 월요일이구나, 이게 목요일이구나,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잘 찾아야 됩니다. 어제 화요일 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펼쳐서 예수님이 주신 위대한 명령 두 가지를 살펴봤고요. 수요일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목요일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유대인의 목요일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저녁 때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목요일부터 금요일 저녁까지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그 목요일의 기록, 그 다음에 마지막 금요일의 기록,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기록이 예수님의 유월절 마지막 식사 자리예요. 식사 자리에서도 예수님이 여러 편의 설교를 하셨고 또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는데요. 오늘 이 성경 말고 누가복음에 보면 마지막 식사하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처럼 최후의 만찬인데 아주 비장하게 이 식사를 끝내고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는데 제자들의 생각, 제자들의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의하면 제자들이 누가 크냐 그런 다툼을 했다고 했어요. 어디서요? 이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성찬의 예를 정해주신 심각한 이 마지막 자리에서 제자들은 누가 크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가시는데 제자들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지위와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싸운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시는데요. 어느 것이 먼저 벌어진 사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이 다투고 싸웠던 것은 분명하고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그것과는 정반대로 낮추시고 자기를 전부 주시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만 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보여주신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겸손한 행동을 그들의 눈으로 보게 해주십니다. 누가 크냐 이러고 싸웠으니까 먼저 물 떠올 사람도 없고 남의 발을 씻어줄 사람도 없겠지요. 그러면 나는 낮은 자가 되고 제일 시시한 자가 되는 거니까. 그때 예수님이 대야에 물을 뜨시고 옆구리에 수건을 끼시고 전형적인 노예의 폼으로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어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만류할 정도였지요. 어떻게 발을 내밀겠어요, 예수님께? 어떻게 예수님 앞에서 내 더러운 발을 씻겨달라고 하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발을 전부 씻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자들의 분위기가 싸해지지 않았을까? 서로 싸우다가 서로 다투다가 가장 크신 예수님께서 친히 노예의 폼으로 그 발을 다 씻어 주었을 때에 베드로의 말 그대로 내 발 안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제 발을 씻습니까? 조금 전에 자기네들은 서로 높다고 싸웠는데 제일 높으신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전부 다 무한해졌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모든 발을 다 씻은 후에 예수님이 묻지요. 예. 선생이 높으냐, 학생이 높으냐, 주인이 높으냐, 종이 높으냐, 보낸 사람이 높으냐, 심부름 가는 사람이 높으냐. 당연히 선생이 높고 주인이 높다. 그 말은 주인과 선생은 밑에 사람, 아랫사람에게 명령할 수도 있고, 예, 그 사람에게 어찌 보면 심부름도 시키고 일도 시킬 수 있고, 그게 주인과 종, 선생과 학생의 차이다.
그러면 나하고 너희들하고 누가 누구 발을 씻어 주어야 되겠느냐? 그런 질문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들의 발을 씻었다. 나는 너희들의 발을 씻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이야기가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니, 내가 씻었는데 너희들 중에 물 못 떠오겠다 그럴 놈 있어? 내가 무릎을 꿇고 너희 발을 다 씻었는데 나는 딴 제자 앞에서 무릎 못 꿇습니다. 세상에 그럴 놈 있겠어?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예수님의 그 말씀은 때로 우리의 교만도 우리의 자존심도 우리가 그야말로 내세우는 나의 모든 것도 다 내려놓게 만듭니다. 그게 나이든, 그게 직분이든, 그게 무엇이든 간에 나의 사회적인 경험과 지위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도록 만드는 것, 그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겸손한 행동의 이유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 닮아라. 내가 한 것처럼 하면 된다. 그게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이다. 그 뜻이에요. 오늘은 말씀을 간단하게 끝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 말씀처럼 앉아서 먹는 자가 큰 자입니다. 심부름하고 옆에서 남 도와줘야 되고 이건 다 아랫사람이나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직원들 식당에 와서 배식하는 거 본 적이 있죠? 예, TV에 나왔어요. 배식하는 사람하고 받아서 먹는 사람하고 누가 높은 사람이냐? 물론 받아서 먹는 사람이 그 상황에서는 더 높지요. 대통령이 담아주는 밥과 반찬과 국을 받으면서 얼마나 황송하고 또 얼마나 영광이겠어요. 아마 그날 그 시간에 그 식당에 들어온 사람들은 대통령의 밥을 받아먹는 영광을 누렸을 겁니다. 근데 대통령 옆에 있는 측근들은 야, 나도 저 자리에 가서 밥 한 그릇 먹었으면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이것보다는 대통령 옆에서 나도 반찬 하나 나눠줘야지. 아마 그 마음이 더 강할 거예요. 왜? 그게 더 큰 영광이니까요. 예.
아니, 밥 먹는 거, 받아 먹는 거 영광이지만 대통령이 저거 하면 나도 저거 하는 거, 그게 더 큰 영광이에요. 대통령 옆에 설 수 있다는 것, 대통령이 하는 일을 나도 한다는 것, 그래서 대통령 흉내내면서 그 옆에 붙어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사실은 제일 큰 영광이고 어디 가서 제일 자랑할 수 있는 일이에요. 나 대통령이 주는 밥 먹었어? 이게 아니라 나 대통령 옆에서 반찬 나눠줬어. 이게 훨씬 큰 자랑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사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것 같이, 내가 무릎을 꿇고 내가 배식을 하고 내가 겸손한 자리에 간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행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웃을 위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손해보는 길을 갈 때에 나는 저 사람에게 받은 게 없어요. 저 사람은 날 위해 희생한 게 없어요. 저 사람은 날 위해 애쓴 게 없어요. 근데 난 저 사람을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물질도 마음도 내 성의도, 그럴 때 억울하고 뭔가 손해본 것 같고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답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 가면 나는 가는 거예요. 왜? 그게 영광이니까. 아니, 예수님이 거기서 배식하고 있으면 나도 배식하는 거예요. 왜? 아이, 그 자리가 큰 자랑이니까. 그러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예수님 그 자리 가시나요? 그러면 저도 갑니다. 아니, 예수님 또 섬길 거예요? 예수님 또 손해보실 거예요? 그러면 저도 손해봐야죠. 왜? 그 자리가 더 큰 인생의 감사고 인생의 자랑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가 행한 것 같이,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예수님의 자리, 어떤 자리든 거기에 내가 같이 낀다. 그것이 좋은 자리든 고난의 자리든 중요한 것은 같이 낀다는 거다. 이 낀다는 것 자체가 이게 내 인생의 큰 기쁨이 될 것이다. 이 사실 하나를 기억하고 주님의 자리에 같이 갈 때마다, 손해볼 때마다, 여러분의 것을 내놓을 때마다 오히려 그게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찬송이 되고 예수님 옆에 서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오히려 여러분 일생 동안 그 길을 가고 싶다고 고백할 만한 아름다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간증의 제목이 될 겁니다. 오늘도 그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이 길을 감에 있어서 조금도 머뭇거림이 없이 당당하게 이 길을 가고 그 길 가는 것을 자랑하고 나 위해 기도해 준 거 없지만 난 당신 위해서 계속 기도할 거야. 주님이 하셨던 그 자리에 제가 갑니다. 그것이 오늘 이 새벽 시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